티비 토론에서 다른 후보들에게 동참할 것을 제의하셨는데 좀 거절을 당하셨어요. 오늘 이렇게 걸어보시면서 좀 아쉬움이나 서운함 그런 건 없으신지.
어, 저는 뭐 그때 당시에 즉석에서 수용할 것이라고는 생각지 않았습니다. 말씀하신 대로 다들 일정도 있는 거고요. 또 갑작스러운 제안에 덜컥 또 수용을 하면 오히려 그게 캠프 가서는 문제가 되겠죠. 하지만 저는 그 취지는 정말 동감한다. 그리고 즉답은 할 수 없지만 아무튼 앞으로 힘을 다해서 같이 하자라는 정도로는 얘기가 나왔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거기에 대해서 개인 일정 또는 자기 선거운동 그리고 이야기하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실망스럽긴 합니다만은 이 길은 원희룡 혼자 걷는 길이 아니라, 그리고 이것은 뭐 표를 더 얻기 위해서 걷는 길이 아니라 온 국민과 함께 절대 다수의 국민들이 이재명 후보의 그 뻔뻔한 속임수에 녹아나지, 그 넘어가지 않고 민간 개발 그 도둑대들에게 수천억의 이익을 안겨주고, 그리고 뒤로는 자신의 저수지로 이것을 담아내는 거래를 하면서 대다수의 집 없는 우리 국민들에게는 덤터기를 씌워서 벼락거지로 만든 이 가짜 공정, 가짜 서민, 이것을 깨고 진정으로 집값을 안정시키고 무주택자들에게 공정하게 기회를 마련해 줄 수 있는 그런 올바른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제가 먼저 길을 나서는 것이기 때문에 이 길에 온 국민이 직접 함께 걷든지 아니면 어떤 방식으로든지 함께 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 국민을 믿습니다. 우리 국민은 바보가 아니고요. 우리 국민은 이미 지난 오 년 동안 그 해놓은 결과를 보고 심판을 할 것이라고 보기 때문에 저는 우리 국민들이 함께 해주실 것으로 믿고 외롭지 않게 우리 국민들과 함께 당당하게 이 길을 가겠습니다.